안녕하세요, 씨샵 플래그십입니다. 오늘은 모스콧의 간판 모델 렘토쉬에 관한 이야기인데요. 렘토쉬는 타르트 옵티컬의 아넬, 백산 윕스 등과 함께 아넬형 안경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하며 국내외 유명 스타들이 많이 착용해서 더욱 익숙하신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. 모스콧에서는 이 렘토쉬 모델을 무려 다섯 가지 사이즈로 출시하고 있는데요. 작은 순서대로 사십사, 사십육, 사십구, 오십이, 그리고 한국에서만 발매하는 특별 사이즈 사십칠이 있습니다. 안경의 사이즈는 렌즈 폭 길이를 기준으로 정해지는데요. 렌즈 폭이 넓어지면 높이도 높아지기 때문에 꼭 매장에서 착용해 보시거나 집에 있는 안경과 비교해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이 안경들을 하나하나 비교해 보면서 자신과 어울리는 안경이 무엇일지 화면으로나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십사 사이즈. 클래식하고 비교적 작은 사이즈인 사십사 사이즈는 매장에서 대부분의 여성분들과 비교적 얼굴폭이 좁으신 남성분들에게 많이 추천드리는 사이즈입니다. 한국에서는 오래전부터 큰 안경이 유행처럼 퍼져서 작은 안경을 부담스러워하는 분이 많으신데요. 사이즈가 작은 안경일수록 좀 더 클래식한 무드를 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시도해보세요. 사십육 사이즈. 일반적이고 평범한 사십육 사이즈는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에게 잘 어울리는 모델로 사십사 사이즈보다 전면부 폭이 삼 밀리미터 정도 차이나지만 막상 얼굴 위에서는 꽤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실착의 중요성 꼭 착용해보고 안경을 구매하는 습관을 기르세요. 사십칠 사이즈. 기존 모델에서 코받침이 개선돼서 제작된 한국 특별 모델입니다. 사십육 사이즈보다 전면부가 살짝 커지고 기존의 넓은 코받침 부분이 살짝 당겨져 있어서 렘토쉬를 착용하시면서 코 부분이 불편하셨던 고객님께서는 좀 더 편안하게 안경을 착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십구 사이즈. 비교적 크고 캐주얼한 안경으로 큰 안경을 선호하시는 남자분들이나 선글라스로 렘토쉬를 알아보신 여자분들께서 많이 구매하십니다. 사십사 사이즈보다 전면부가 십 밀리미터 이상 커진 만큼 작은 안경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알맞은 사이즈입니다만 좀 더 편안한 착용감을 위해 덧코 작업을 추천드립니다. 오십이 사이즈. 선글라스 전용 사이즈지만 몇몇 분들이 일반 안경으로도 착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하지만 매장에서 일하는 저희는 안경으로 거의 추천드리지 않는 사이즈의 제품으로 모스콧의 클래식하고 빈티지스러운 느낌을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꼭 작은 사이즈의 제품을 먼저 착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자, 이렇게 오늘은 모스콧의 렘토쉬 모델을 크기별로 소개해드렸습니다. 더 많은 모델은 아래 설명창에 링크를 클릭해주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모델 혹은 안경에 관한 어떤 질문이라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까지 C샵 플래그십이었습니다.